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앞에서 말하라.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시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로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말씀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비추어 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와 행동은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는가, 좋은 냄새가 나는가 생각하고 돌아봅니다. 우리의 말에 상처받은 사람은 없는지, 우리의 행동에 불쾌한 사람은 없었는지 회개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지만 사람들은 외모로 판단하기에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의 행위도 온전해야 함을 깨닫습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요 육은 무익하다 말씀하시는 주님, 무익한 말을 하기보다는 살리는 생명의 말을 하게 하옵소서. 구정 연휴가 시작됩니다. 설 명절에 만나는 가족, 친지, 이웃들에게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말을 듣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경험하게 하시며 믿고 구원받게 하옵소서. 서로를 돌아보아 친절하고 따뜻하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옵소서. 사랑의 언어를 사용하겠습니다. 그리스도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그리하실 성령님 의지합니다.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멘.